네, 안녕하세요. 자, 이번에는 어, 여기 보이시는 이제 파라타 어, super rowing이라는 동작을 한번 해볼 건데, 어, 일단은 기본적으로 얘는 그냥 뭐 시티드 로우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그래서 우리가 이제 등 근육들을 전체적으로 타겟할 수 있고, 이제 아무래도 이 손잡이가 어, 보시면은 굉장히 좁아요. 어, 좁기 때문에 물론 뭐 overgrip으로 넓게도 잡을 수 있지만, 어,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광배근을 타겟하기 굉장히 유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아래에 있는 발판을 가지고 손잡이를 이렇게 꺼내주시고, 자, 자, 몸 딱 시켜놓고 그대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마무리 하실 때도 이런 식으로 어, 꺼내주시면 되고, 어, 얘 같은 경우도 이제 아무래도, 음, 얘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어, 우리가 방금 제가 이제 손을 여기를 잡았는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광배근과 굉장히 가까워지죠. 팔이 내 몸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광배근을 타겟하기 쉬워지고요. 어, 반대로 이제 손을 이렇게 위쪽으로 잡게 되면은 상부를 타겟하기 더 좋아집니다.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면, 보면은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제 의자 높이를 이렇게 설정했기 때문에 상부보다는 어 이제 뭐 중부랑 하부를 같이 쓰는 쪽으로 이제 가봤는데, 어 보시면 내가 이제 손잡이를 어디를 잡냐에 따라서 어 이제 타겟 부위가 굉장히 많이 달라지고, 그리고 이제 손잡이를 어떻게 잡더라도 내가 뒤로 얼마나 제끼느냐, 뒤로 얼마나 많이 가느냐에 따라서도 어 타겟 부위가 굉장히 많이 달라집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이해를 하고 고려를 해서 운동을 해주셔야 되고요. 음, 가동 범위 설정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, 가동 범위는 내가 무조건적으로 크게 가져가는 게 아니라 내가 힘이 닿는 선에서 힘이 잘 들어가는 수준에서 해주셔야지 운동이 잘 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내가 운동하는 무게를 내가 컨트롤하지 못한다면 그거는 운동이 아니라 어, 말 그대로 이제 노동입니다. 노동. 그래서 어, 운동하는 무게를 내가 잘 짊어지고 부하를 잘 견뎌내면서 하는 게 중요하고요.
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어깨라든가 허리라든가 뭐 고관절, 무릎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을 경우에는 그 부분까지도 고려를 해서 운동을 해주셔야 되고, 운동 전에 그 부분들을 케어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동작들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결국에는 우리가 건강하게 모두 올바른 운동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게 당연한 거고요. 그래서 남녀노소 나이 불문하고 모두가 뭐 스쿼트가 됐건 뭐 푸시업이 됐건 데드리프트 이런 동작들을 다 할 수는 있어야 됩니다. 어, 본인의 이제 취향, 선호도에 따라서 안 할 수는 있지만 못하는 거는 저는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내가 내 몸을 못 쓰는데 과연 그게 어, 몸이 건강하다고 튼튼하다고 할 수 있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그런 부분들을 고려를 해서 목적이 어떻게 됐던 어, 우리가 몸을 예쁘게 만드는 거든 아니면 몸을 튼튼하게 만드는 거든 전부 다 목적에 맞게끔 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